안녕하세요, 인사 INNI CHOI입니다. 제가 지금 그 땅그랑이라는 지역에 왔습니다. 땅그랑 지역, 요 동네에 이케아가 있어요. 이케아. 오늘 제가 가구, 사실 저희 집에 가구가 제가 아주 저렴한 걸 사놨는데 자고 일어나면은 포름알데히드가 나와서 그런지 눈물이 계속 나요. 네, 그래가지고 오랜만에 여기 동네에 왔고 좋은 가구 한번 책상, 책상 하나 사갈까 합니다. 사실, 사실 저번 주에 와서 제가 사갔는데 영상도 찍었어요. 근데 영상이 그냥 영상이 다 날라갔어요. 그래서 오늘 한 번 더 찍어보기로 했습니다. 여기는 지금 이케아 사람이 엄청 많아요. 오늘 일요일이고 지금 열 시인데 사람이 엄청 많아요. 그래서 한국에서 온 마스크 플러스 한국에서 온 향균 장갑 끼고 딱 가구만 사고 제가 빠지겠습니다. 입장하겠습니다. 입장했습니다. 저는 딱 하나, 아주 기본적인 책상. 저번에 샀지만 제가 약간 하나를 샀는데 하나로 좀 답답하더라고. 그래서 하나 더 사러 왔습니다. 한 한국 돈으로 사만 원 했었나?
Hanya pengunjung berusia lima sampai dengan enam puluh
사실 이케아에 밥 먹으러 왔습니다. 저번에 밥이 굉장히 맛있었거든요. 이게 한국에서는 김치볶음밥을 판다면 인도네시아 이케아는 아얌바카르를 팝니다. 아얌바카르, 그러니까 아얌바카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사실 책상은 저번에 산 거 그냥 그대로 하나 더 사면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어디 갔지? 여기 있다. 집에 있는 요거를 똑같은 걸 살 겁니다. 근데 저번에 산 거는 제가 요거를 샀고 오늘은 요거를 살 겁니다. 기역자로. 집에 딱 제가 치수를 재보니까 요게 아주 딱 맞아. 아주 포름알데히드도 없고 요게 딱 들어갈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랑 플러스 요 하얀 다리 네 개. 쇼핑 벌써 다 있습니다. 다 있는데요 벌써 쇼핑. 사실 이케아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더 싼 거 있긴 있는데 요게 포름알데히드 안 나오면서 가성비 이십만 루피아. 이거 한국 돈 만 오천 원 하려나? 다리 네 개. 그러면은 한 한국 돈으로 한 삼만, 한 삼만, 한 칠, 팔천 원 하는 것 같은데 이 세트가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좀 약간 설치할 때 약간 위기가 한 번씩 오긴 오더라고요. 팔 다 굳더라고. 제가 이제 해보니까. 그래도 요 정도 가성비면은 내가 좀 힘들어도 내가 할만하다라는 게 저의 결론입니다. 사실 한국이랑 다른 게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이케아. 한국이랑 다른 게 하나도 없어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다른 거라면 그거 아얌바카르? <laughs> 아, 내가 처음부터 이케아를 알았다라면은 저는 지금 포름알데히드 나오는 가구를 사지 않았을 것입니다. 가격이 뭐 여기가 조금 더 비싸요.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돈 더 주고 저는 눈물 안 흘렸을 겁니다. 야, 씨, 나갈 때까지 유혹하네, 애기들을. 애기 데리고 오면 이거 중에 하나는 무조건 사야 될 것 같은데? <laughs> 계속 구경하다 보니까 느끼는 건데 왠지 필요 없는 것도 왠지 필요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왠지 사고 싶고 왠지 이게 그냥 늪으로 계속 빠지는 것 같아요. 위기다. 빨리 나가야 돼요, 여기서.
네, 이제 물건 다 보고 이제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사실 여기 온 이유가 그냥 밥 먹으러 온 것 같아요. 나이스하게 맛있고, 한국하고 다른 거 사실 이 가구들 보면은 뭐 한국에 있는 거 다 아마 똑같이 있을 거예요. 뭐 가격만 좀 다를 뿐이지. 근데 음식, 음식을 하는 좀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음식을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면서 저도 밥을 한번 먹겠습니다. 어? 케이크 없어요. 아, 젠장. 아, 치즈케이크인데 무조건. 아, 이런. 아, 저번에 여기 치즈케이크 진짜 맛있었는데, 아, 스타벅스 치즈케이크였는데 가격은 만 원 쌌는데 일 차 위기. 예, 무조건 ayam bakar는 가야 돼요.
이거요?
Ayam bakar 가야 돼.
이거는
미트볼이요? 미트볼 가죠. 메뉴판 이렇습니다. 아, 미트볼 오만 원이면 엄청 싼 것 같은데? 이거 한국에서 만 원 하던데? 열두 개.
사천 원 정도.
와, 미쳤다. 요리는 이렇게 바로 즉석 요리처럼 바로바로 만들어서 주십니다.
Ayam bakar, ayam bakar bumbu padang
Thank you. Cukup. 음식 가져와 봤습니다. 제가 저번에 먹어봤는데 오늘 또 왔어요. 근데 이게 이게 포인트야. 이거 오면은 두 번 먹고 세 번 먹어야 돼. 제가 보기엔 제가 이케아 근처 살면은 저 여기 와서 먹방하러 올 거예요. 이게 얼마였죠?
사만 팔천 루피아.
사만 팔천 루피아? 세금 이런 거 없어요 여기?
음, 없어요.
와, 사만 팔천 원. 이거 한국 돈으로 한 사천 원 정도 하는 거네.
삼천칠백 원.
와, 여러분들 이게 ayam bakar라고 닭 하나 구운 거랑 그리고 밥이랑 이렇게 나오는데, 인도네시아는 이렇게 막 특히 요거, 요 sambal 요거 진짜 맛있거든요. 나중에 뭐 이케아 뭐 오실 일이 뭐 거의 없겠지만, 한국에서 인도네시아를 왔는데 인도네시아에서 이케아를 오실 일이 없겠지만 혹시 온다면은 여기 와서 꼭 드세요. 그리고 이것도 한국에서는 만 원으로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저는. 이거, 이거 아까 오만 오천 루피아, 이것도 한 사천오백 원 하는 거잖아요.
사천삼백삼십오 원.
이것도 와, 진짜 이 이케아 와서 점심만 먹어도 비행기가 뽑겠다. 이거 한국에서 인기 되게 많더만요. 특히 딸기찜이 인기 많더만요. 제가 예, 맞아 맞아.
딸기잼이 아니라 조금 달라.
그러니까 영상 보니까 인기가 많더라고요 이게.
달라.
네, 여러분들 이케아 오시면은 꼭 요거 두 개 드시고 가세요. 한국에서 이거 제가 알기로는 만 원 좀 안 되는데 여기는 사천 원 조금 넘었어요. 그럼 요렇게 해가지고 우리 한 만 원 나왔죠?
열두 개짜리, 열두 개로, 열두 개.
열두 개짜리. 저희 이렇게 해가지고 얼마 나왔죠? 만 원 나왔죠 한국 돈으로 거의. 음료 두 개, 메인 두 개, 그리고 이거 뭐냐 스프 만 팔백 원.
만 팔백 원.
아, 저 이게 이사 와도 돼요? <laughs> 점심 맛있게 먹겠습니다. 일단 미트볼 한국에서 제가 보니까 전 여기서 처음 먹었거든요. 한국에서 안 먹어보고. 근데 나름 이게 좀 맛있더라고요. 요거에 어떻게 하는 거였죠? 요렇게 먹더라고요. 그 하얀 틀이란 친구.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요 딸기잼 같은 건데 딸기잼은 아니고 요거. 음, 맛있어. 이게 이케아 메인이잖아요.
메인.
맛이 한국이랑 똑같다고 봐야 돼.
여기 예전 오픈했을 때는 저쪽 스웨덴 사람이 와서 있었어.
아, 그래요? 본사에서?
음.
아, 저는 솔직히 이거 ayam bakar 이거 구이 저는 닭다리 아니면 안 먹거든요 잘. 아, 근데 통닭다리예요. 한국에 있었으면 인기 엄청 많았겠다. 이 가격에 이 정도 했으면. Ayam bakar 닭구이, 인도네시아 전통 음식인데 한국에는 그 김치볶음밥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렇죠? 근데 여기는 ayam bakar.
김치볶음.
음, 맛있다. 아, 근데 이렇게 밥까지 맛있으면 안 올 이유가 하나도 없네요. 내가, 내가 왠지 머리에, 아, 인테리어 뭐 해야지 하면은 그냥 이케아만 생각날 수밖에 없네. 아, 너무 잘한다. 밥 때문에 잘하는 건 아니고요. 그냥 가구가 좋긴 좋아요. 제가 보기엔 가격이 딱 거의 적정하면서도 좋더라고. 아, 맛없는 게 하나 있었어요. 콜라 잘못 사왔어요.
제로콜, 제로콜라는 원래 맛없어.
제로 콜라. 아, 잘못 사왔어. 와, 이거 안 먹고 가면 서운할 뻔했다. 진짜 이거 안 먹고 가면 서운할 뻔했어요. 이거 두 개에 이만 오천 루피야. 한국 돈으로 하면 천팔백 원?
천팔백 천구백 원.
와, 이거 두 개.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여기서 디저트까지 먹고 가야 되는 게 정답입니다. 아, 그리고 저는 아까 이게 없어가지고 약간 당황했는데 이 치즈케이크 진짜 맛있어요. 이거 스타벅스에 파는 치즈케이크랑 똑같아. 근데 여기서 이만 오천 원 똑같이 천팔백 원, 이만 오천 루피야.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이케아 오시면은 꼭, 꼭 두고, 드시고 가세요. 요거 세트 그리고 치즈케이크 요 두 개 해가지고 오만 루피야. 사, 사천 원 좀 안 하죠, 맞죠? 혹시 한국에서 이케아 인도네시아 <laughs> 오실 분 있으시면 혹시 모르니까 이케아 또 오실 수도 있으니까 식사 다 하고 이제 결제하러 가겠습니다. 진짜로 이케아는 밥만 먹으러 와도 될 것 같아요. 제가 계속 생각했는데 요 식당하고 요 디저트는 돈 벌라고 하는 게 아니야. 그냥 서비스 같아요. 서비스. Berapa? 와, 진짜 싸다 이건.
Kepada para pengunjung, ikuti protokol katalog.
인도네시아 이케아 한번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다른 거가 있다면은 여기가 음식이 그냥 혜자라는 거. 그래서 꼭 인도, 인도네시아 이케아 오시면 음식을 꼭 드시라는 점, 그거밖에 제가 말씀드릴 게 없네요. 사실 한국이랑 거의 파는 것도 똑같고 그럴 건데 여기가 아마 가격은 더 싸지 않을까, 환율 이렇게 대비하면은 저의 생각은 그렇습니다. 그럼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Bye. 와, 이케아 가려면 줄이 이렇게 서야 된다고?
주말에 원래 이래.
와.
Не мешай, не мешай.